대한민국 대표 전통시장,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전통시장을 사랑하시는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오월 십칠일, 아, 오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꿈과 사랑과 삶이 펼쳐지는 우리들의 일터에서 매주 화요일 한 시간 동안 함께할 음악과 삶을 사랑하는 시민DJ 박헌수입니다. 어, 지금 이 시간 걱정 말아요 그대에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그런 삶의 정보들을 감미로운 음악과 함께 전달해드리는 아주 편안한 그런 시간이죠. 여러 가지 유익한 정보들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시간, 바로 지금 이 시간입니다. 음, 연휴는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 음, 날씨도 계속 좋고 해서 야외로 많이 나가셨을 것 같은데요. 어, 그제 어린이날을 이어서 내일은 어버이날입니다. 어, 연휴 때 부모님께 이미 다녀오신 분도 계실 거고 또 내일 찾아뵙는 분도 계실 텐데요. 혹시라도 못 가시는 분들은 안부 전화라도 한 통 꼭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첫 곡인데요. 싸이의 아버지 듣고 오시겠습니다.
모습으로 내게 그냥 오면 돼요.
네, 이천십구 년 오월 칠일에 보내드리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걱정 말아요 그대 함께 하고 계시고요. 매주 화요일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방금 듣고 오신 노래는 싸이의 아버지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어, 우리 삶에 유용한 정보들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시간 걱정 말아요 그대 이제 본격적으로 함께 하실 텐데요. 먼저 오늘 날씨 소식 전해드릴게요. 기상청 발표에 따르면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바람은 좀 부는 것 같아요. 근데 당분간 비 소식이 없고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영상 구 도, 낮 최고기온은 서울이 영상 이십일 도, 어, 미세먼지 농도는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전국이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어, 그러나 아침 저녁으로 낮 기온과 이제 아침 저녁 기온 차가 십 도 이상 나기 때문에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어, 우리 상인 여러분들 아침 일찍 나오시거나 또 늦게 퇴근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옷차림 좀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이제 코너 소개해드려야죠.
어, 저희 걱정 말아요 그대에서는 모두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코너, 안녕하세요 구리시입니다. 구리시에서 열리는 행사 등 여러 가지 구, 구리시 소식을 전해드리는 그런 코너. 두 번째 코너는 이름하여 이럴 땐 어떻게. 우리가 살면서 한 번쯤은 겪기 마련이지만 어, 막상 일이 닥치게 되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교통사고 처리 이야기나 보험 이야기를 실제 사례를 들어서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 오늘은 왠지. 음, 오늘은 왠지에서는 디제이가 좋아하는 음악, 책, 영화, 연극 등을 어, 사연과 함께 전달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혹시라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있는 그런 사연이 있으시다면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번으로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노래 들려드릴게요. 근데 노사연 바램, 그리고 추가열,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네, 여러분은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 음, 노사연의 바램, 또 추가열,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연속해서 두 곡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음, 이제는 일 년에 그 봄이 한, 채 한 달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벌써 여름이 찾아온 것 같은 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음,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한 시간 동안 삶에 유용한 정보도 들으시고 또 좋은 음악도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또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실 때 언제든 신청이 가능하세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간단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연은 없어도 되고요. 신청곡이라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번호 저장해 놓으시고 문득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실 때 언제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코너 갈 시간인데요. 첫 번째 코너, 안녕하세요 구리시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코너에서는 구리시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그런 코너죠. 어, 오늘은 지난번 벚꽃 소식에 이어서 구리에서 매년 봄 열리는 유채꽃 축제 소식입니다. 어, 올해는 오월 십일 금요일부터 오월 십이일 일요일까지 삼 일간 열리는데요. 올해 십구 회를 맞이하는 유채꽃 축제를, 어, 단순히 보고 즐기는 비효율적인 형식에서 벗어나서 시민들이 넘치고 또 지역 상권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어, 흐른다, 어, 개선된다고 합니다. 어, 축제를 낮에는 한강 시민공원에서 열고요. 야간에는 우리 시민분들 저-, 접근성을 고려해서 우리 구리시 도심 주요 지점에서 연다고 하는데요. 한강 축제, 시민축제, 또 시가지 공연, 또 시민 참여 프로그램이 한강 시민공원에서만 국한되지 않고 뭐 갈매 에비뉴, 또 구리역 광장, 또 구리전통시장, 또 장자 호수공원 등 구리시 전역에서 분산해서 열린다고 하네요. 특히 시민 중심의 백인 축제협의회가 당면 과제로 제시한 삶의 여유가 넘쳐나는 찾아가는 축제를 실현하기 위한 제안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선보인다고 합니다. 어, 안승남 구리시장은 이십 일, 어, 이제 지난달 이십 일이죠. 구리 유채꽃 축제는 이제 관 주도에서 시민 주도로 전환해서 단기적으로는 지역 상권과 연계하고 장기적으로는 관광 자원으로 발전해, 어, 향후 외국인도 찾아오는 명품 축제로 거듭나야 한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벌써, 어, 열아홉 번째 맞이하는 그런 행사인데요. 어, 구리에서 열리는 큰 축제이긴 하지만 한강 시민공원이 좀 접근성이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버스 타고 가시기도 좀 그렇고 차 가지고 가시기엔 또 주차가 또 힘들고요. 그게 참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낮에는 한강에서 또 밤에는 도심 곳곳에서 열린다고 하니까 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한편 구리시는 올해 유채꽃 축제 성과를 바탕으로, 어, 가을에 개최될 코스모스 축제, 동구릉 문화제, 그리고 구리시 평생학습 축제는 물론 각 동별 지역 축제까지, 어, 예산 낭비는 최소화하면서 브랜드 가치는 특화해주는, 어, 구리형 지역 축제로 만들어간다는 방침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날씨만 정말 도와준다 그러면 아주 멋진 축제가 될 거라고, 어, 생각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채꽃 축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계속해서 노래 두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소방차 어젯밤 이야기, 녹색지대의 사랑을 할 거야 두 곡 듣고 다시 오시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들으시는 두 곡 들려드렸습니다. 소방차 어젯밤 이야기, 그리고 나중에 들으신 곡은 녹색지대 사랑을 할 거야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지금 함께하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 시각이 열두 시 사십육 분 지나가고 있네요. 어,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 간단하게 보내실 수 있는데요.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의 신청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번호를 저장해 놓으시고요. 가끔씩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실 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음, 두 번째 코너 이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 이름하여 이럴 땐 어떻게. 살면서 우리 한 번쯤은 겪기 마련이지만 막상 일이 닥치게 되면 우리가 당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교통사고 처리 이야기나 어, 보험 이야기를 실제 사례를 들어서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음, 운전을 하시는 분이고 약주를 그래도 가끔씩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대리운전 이용하신 적 있으실 텐데요. 아, 오늘은 이 대리운전 기사님께 차를 맡겼다가 교통사고가 났어요. 이럴 때 어떻게 사고 처리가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이제 회식을 하고 만취 상태로 대리운전을 부른 K씨는 집에 거의 다 도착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쾅 하면서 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밖을 내다보니까 다른 차량하고 접촉사고가 난 거죠. 음, 대리운전이 많이 활성화되다 보니까 저마다 이제 최저 가격을 제시를 하면서 손님을 유치하기 위해서 경쟁이 이게 되게 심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크고 작은 사고가 끊임없이 이제 발생을 하는데요. 난폭 운전으로 차량을 파손시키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대리운전자가 보험에도 가입하지 않고 버젓이 영업을 하면서 어, 차주가 이제 술에 취한 상황이기 때문에 대처 능력이 떨어진다는 것을 악용해서 사고를 내고 도주하는 일까지 이제 생겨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사고가 발생을 하면 당연히 대리운전자 측에서 모든 것을 책임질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과연 그럴까요? 우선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살펴보면서 어떻게 책임관계가 설정이 되, 설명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자동차 보험의 종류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데요. 자동차 보험에는 대인배상 일, 대인배상 이, 그리고 남의 물건을 보상, 배상해주는 대물배상, 그리고 내가 다쳤을 경우 내 몸을 치료하게 되는 자기 신체 사고, 또 뺑소니나 보험에 안 들어있는 사람한테 피해를 당했을 때 활용되는 무보험차 상해, 뭐 이런 것들로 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타인을 다치게 하거나 사망케 한 경우에는 음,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이 정한 한도 내에서 손해를 보상하는 것이 대인배상 일. 이 대인배상은 원이 있고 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초과하는 부분, 그러니까 피해가 너무 큰 거죠. 이럴 때는 대인배상 이에서 나머지 부분을 이제 커버해 주게 되는데요. 대물배상은 잘 아시는 것처럼 남의 물건, 그러니까 남의 자동차, 또 남의 여러 가지 기타 물건들을 손해를 보상하는 그런 보험이죠. 자기 신체 사고나 무보험차 상해, 이런 것들은 운전하고 있던 자신한테 발생한 손해를 이제 보상받는 이제 그런 보험인데요. 우리가 흔히 책임보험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책임보험이라는 거는요, 대인배상 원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종합보험은 무조건 가입해야 되는 의무배상 대인, 아, 의무보험인 대인배상 원과 대물배상 이천만 원 보상, 그리고 이런 것들 외에 말씀드린 거는 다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는 이제 그런 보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리운전사 보험에 가입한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대리운전자 보험은 다른 사람의 차량을 대리운전하던 중에 발생한 사고에 대한 책임, 그리고 대리운전사 자신이 다친 거, 또 대리운전한 차량에 발생하는 손해를 담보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대리운전자 보험으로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리운전을 맡긴 사람이 책임보험에 가입이 돼 있어야 됩니다.
대리운전을 부른 사람은 어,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것이 일반적이긴 하지만 사고가 나, 나게 되면 비록 대리운전사가 운전을 했더라도 내 차량의 대인 책임보험에서 먼저 처리를 하고 그거보다 더 많이 다친 경우에는 대리운전사가 가입한 보험에서 나눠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 내가 운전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러면은 내 보험에서 처리를 하는 게 어딨냐, 이렇게 이제 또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리운전사가 사고를 내서 내 보험인 책임보험을 사용하게 된다면 그것은 보험료 할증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사고가 나면 아주 작은 사고인 경우에는 나의 책임보험에서 처리를 하고 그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큰 사고의 경우에는 대리운전사가 가입한 보험에서 처리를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러나 대리운전사와 자동차 소유자와의 관계는 그 배상 책임이 대리운전사에게 있기 때문에 대인사고가 아니라면 대리운전자 보험으로 처리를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만약 사람이 죽거나 다친 경우 현행 보험약관상 차주의 책임보험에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 차 보험금을 지급하고 음, 한도가 넘는 금액은 이 차 대리운전자 보험에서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대리운전을 맡기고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음, 일단 먼저 지금 많은 대리 회사가 난립을 하다 보니까 일단은 그 회사에가 정말 그 대리운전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는지 그 여부를 잘 따져보시고 어, 이용을 하셔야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작은 회사라든지 이런 회사들은 종종 어, 대리운전자 보험에 가입이 안 돼 있어서 크게 문제가 생, 생기는 경우가 발생을 하니까 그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하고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대리운전 사고 시 어, 처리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제 개인 휴대폰 번호인데요. 공일공 구구구영 일삼육오 번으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더 정확한 답변, 또 친절한 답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래 두 곡 더 들려드릴게요. 이은미 녹턴, 그리고 김광석 광야에서 두 곡 듣고 다시 올게요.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음, 이은미 녹턴 그리고 김광석 광야에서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께서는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를 함께하고 계시고요. 저는 음악과 삶을 살아가는 시민DJ 박헌수입니다. 어, 그럼 오늘 마지막 코너 벌써 들어갈 시간인데요. 자, 오늘의 마지막 코너, 오늘은 왠지. 오늘은 왠지에서는 디제이가 좋아하는 음악, 책, 영화, 연극 등을 음, 음악과 함께 소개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책 한 권 들고 나왔습니다. 제목은 장사 수업. 네. 음, 우리, 우리 구리 전통시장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 장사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책을 딱 보고서 아, 이거 소개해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마음을 먹고 책을 봤습니다. 책의 저자는 여러분들 너무 많이 하시는, 어, 잘 아시는 그런 분이세요. 그 총각네 야채가게라고 들어보셨죠? 그 총각네 야채가게의 이영석 대표입니다. 근데 제목만 딱 봐서는 무슨 장사 혹은 영업 뭐 이런 스킬 같은 거를 소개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내용의 일부를 소개해 드립니다. 장사는 쉽지 않다. 호기롭게 열정만 가지고 도전해서는 십중팔구 상처만 안고 끝나기 십상이다. 어렸을 때부터 엄마는 장사를 하셨다. 큰 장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새벽부터 밤까지 꼼짝없이 붙어 있어야 할 가게였고 나는 늘 가게에서 엄마를 도왔다. 그래서 나는 장사를 싫어한다. 물론 내가 노력한 그 이상의 보상이 돌아오는 것도 장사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는 절대 만질 수 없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장사이긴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 오로지 가게에만 매달려야 한다. 내 생활도 없다. 주말도 없다. 어린 시절에는 늘 가게만 계시는 엄마가 불쌍했고 학교를 마친 후 가게에 가지 않고 친구들과 어울려 놀 때면 늘 죄송스러운 마음만 가득한 내가 너무 싫었다. 아, 지금 이렇게 성공한 이영석 대표한테도 이런 어린 시절이 있었네요. 어머니께서 어, 우리 시장 상인분들처럼 시장에서 장사를 하셨나 봅니다. 계속 가볼게요.
어, 그래서 나는 절대로 장사는 하지 않을 거라고 다짐했었다. 하지만 직장 생활을 하고 주변 사람들이 자신만의 가게를 운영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언제까지 회사에 다닐 수는 없고 장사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끔씩 하게 되었다. 장사를 시작하는 사람은 누구나 생각한다. 다른 사람은 다 망해도 나는 괜찮을 거야. 내 아이디어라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 하지만 수많은 가게들이 문을 열고 닫고 또 새로운 가게가 생겨난다. 물론 모든 가게가 다 실패하지는 않는데 몇십 년이 지나도 늘 그 자리에서 장사가 잘 되는 가게도 있다. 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다. 아, 네, 맞아요. 그럼요. 어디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음, 새롭게 시작하는 장사에 대해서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모든 것을 정말 열정은 대한민국 최고라고 알려져 있는 총각네 야채가게 이영석 대표가 써낸 장사 수업이라는 책에서 알려드립니다. 이영석 대표는 이십오 년간 장사를 해오면서 어, 그리고 제법 크기를 크게 키운 그런 사람으로서 쌓은 노하우를 이 책에 담고 있습니다. 장사하는 비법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어, 진정한 장사꾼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또 행복하게, 행복하고 즐겁게 가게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은 것 같습니다. 평소에 장사를 하시면서 궁금했던 점이나 모르셨던 부분을 아실 수 있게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장사는 쉽지 않다. 하지만 분명 그 험한 세계에서도 살아남는 사람들이 있다. 그 사람이 당신이 되라는, 되지 말라는 법은 없다. 이렇게 책이 마무리되는데요. 맞습니다. 우리 구리 전통시장에도 어, 우리 금은방 전문 그 정확사, 그리고 일광주단, 뭐 베비라 이런 가게들은 사십 년이 넘은 곳도 꽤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오래오래 한 자리에, 한 자리를 지키면서 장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 반면 그렇지 못한 곳도 있, 있는데요. 이렇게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는 법을 알려드리는 알찬 책, 이영석의 장사 수업이란 한 권의 책을 청취자 여러분께, 어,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되실 때 한번 읽어보시면, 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어서 노래 두 곡 더 들려드릴게요. 송윤아 분홍 립스틱, 그리고 홍진영 오늘 밤에 두 곡 듣고 다시 올게요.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첫 곡은 많이 익숙한 노래시죠. 그 송윤아, 네, 분홍 립스틱. 그리고 나중에 들으신 곡은 홍진영의 오늘 밤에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어, 청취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내일은 우리 어버이날이잖아요. 그래서 이미 뭐 다녀오신 분도 계시고 하겠지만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우리 부모님께 전화 혹은 카톡이라도 음, 한 통 하시는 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인생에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시간 이천십구 년 오월 칠일 남은 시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주 화요일 새롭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어, 좋은 일, 일들만 가득하시고요. 저는 음악과 삶을 사랑하는 시민DJ 박헌수였습니다. 어, 오늘 마지막 곡으로는요, 이 시대의 모든 부모님들의 그 노고를 저희가 생각하면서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요인데요. 어버이 은혜 이제 들려드리면서 저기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